일장춘몽은 호러 영화인 것처럼 시작해서 점차 정체를 드러내면서 판타지, 무협, 로맨틱 코미디, 그리고 뮤지컬로까지 발전해 나가는 그런 영화입니다. 언제나 하고 싶었던 이야기, 어떤 카메라로든지 만들고 싶은 이야기를 썼고 그런 이야기를 아이폰으로도 찍을 수 있다는 게 놀라운 일이죠. 아이폰 13 프로에는 시네마틱 모드라는 기능이 있는데요.
포커스가 움직이는 속도나 또 그 어디에 포커스를 맞춰야 할 것인가 이런 게 그 씬의 내용하고 밀접하게 관련이 있고,
이야기를 표현하는 수단으로서는 현재에서 과거로 넘어갈 때 검객이 뒤를 돌아보는 장면에서 제일 효과를 발휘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초점이 이동하는 장면이 아니어도 낮은 심도를 통해서 색감을 풍성하고 아름답게 표현하는 데 큰 덕을 봤죠.
뒤에 부분들이 이제 블러 처리가 되고 포커싱이 자유롭게 이렇게 되는 부분들이 이제는 진짜 영화라는 것들을 정말 자유롭게 훨씬 더 표현력을 넓혀서 찍을 수 있겠구나.
정말 빛이 충분하지 않은 상황에서 아무렇게나 찍었을 때도 정말 좋은 밤 장면을 촬영할 수 있는 카메라가 내장되어 있다고 생각합니다.
카메라가 작으니까 여기저기 숨겨서 찍기 좋았고요.
개인 컷을 따는데 세 분이 동시에 누우셔서 <laughs> 저희 구성 안으로 들어오셔서 저희와 함께 움직이시고, 그게 이제 부담 없이 촬영이 됐던 게 되게 신기했었죠.
어떤 전문가용 카메라에 비해서도 뒤지지 않는 이런 카메라를 쓸 수 있는 시대가 온 것이 참 놀랍습니다. 아직도 영화라는 것을 굉장히 거창한 작업이라고 생각해서 겁먹고 시작조차 못하는 분들이 있다면 이제 그럴 필요 없다. 아이폰을 들고 나가서 자기의 생활, 풍경, 지어낸 짧은 이야기, 뭐든지 찍는 일부터 시작을 하라. 거기서부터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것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안 돼, 벌써.